잠깐만. 죽었다. 아, 족같네.
뱃뉴야, 이거를 뱃뉴가 역캐리한다고?
아, 형님! 어? 쟤도 죽었는데요?
뱃뉴야, 미션 받았어?
아니, 그거 앞비전 Q 한 방에 그냥 죽었어요, 형님.
아, 좆됐나? 앞비전 Q 한 방에 죽었다고?
네, 앞비전 WQ. 앞비전. 비전. WQ. 컷. 컷.
아니야, 이거 가능해. 이거 형 버텨볼게.
네, 형님.
야, 그럼 쟤네 스킬은?
제 스킬은 뭐 다 있죠, 형님.
아, 미안하다. 이거 형 권한 바뀌다.
형님 괜찮은데요? 버텼는데요, 형님?
아, 진짜 이거 형 권한 바뀌야.
억제기 고체 생성! 억제기 파괴!
아, 제발.
아, 씨발, 좀 이기자.
어, 약속의 케인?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제발. 와.
이 게임 하는데 10년은 늙는다, 10년은 늙어, 이씨.
와, 야, 근데 이 판 끝나고 나 담배 피면 존나 맛있게 잘 필 자신 있어.
와, 형님, 저는 두 개 피고 올게요, 그러면.
<laughs>
<laughs>
아, 진짜로. 아, 나 이 판 끝나고 담배 하나 피면 진짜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요, 형님.
그니까. 어, 얘는 담배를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피지?
와,
이러면서.
진짜 들어오는 게 아닐까요, 형님?
<laughs>
<laughs>
뱃뉴야, 한 번만 해주라.
네, 아, 이거 너무, 너무, 아, 저도 너무 저 지금 심적으로 힘들어요. <laughs>
야, 말파 없다. 야, 이거 가봐, 가봐. 가야 돼, 가야 돼, 이거.
예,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형님.
야, 근데 이거 테러 없겠지? 야, 한 마리 하자.
아, 그거, 네.
야, 씨발. 야, 지금 도박 둬야 돼.
네, 이거 쉔 먼저.
간다. 어, 형 이즈 볼게. 야, 이즈 나이스.
네.
아까비.
나이스. 여기, 여기. 샤코, 샤코, 샤코. 나이스.
잠깐, 카운터.
바로, 나이스.
나이스.
집 가, 이 개새끼들아.
와, 씨발.
아. 하지 마라, 이놈들아. 부수지 마라, 이놈들아.
좆됐다, 좆됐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게임이. 씨.
야, 이거 용까지 먹는 건 우리가 약간 양아치지.
아니요, 형님. 저희는 몽땅 다 챙겨야 합니다.
아, 그래. 마음에 들어.
다 챙겨.
야, 이거 내가 몸대야겠다.
예.
바론까지 먹어야 돼.
나이스. 이거 집 가야 됩니다.
오케이. 야, 형 이거 먹으면 이거 나오거든.
예.
란두 나오거든. 이거 좀만 먹자.
예. 이 게임에서 싼 사람은, 네.
형 앞라인만 먹을게. 야,
이 게임에서 싼 사람은 과연 누구죠? 라고 하시는데, 현상금 딱 달려있는 사람 보면은 부재 딱 두 명 있잖아요, 지금.
근데 이 게임은 누가 쌌냐?
글쎄요, 형님. 누구지? 그러니까 이즈리얼이 엄청 잘, 딜이 이상하긴 하죠, 형님.
약간 그렇긴 하네.
그러니까요, 형님. 아, 아니, 케이틀린한테 뭐라 하려는 건 아닌데 조금 이상해요.
아.
이거 근데 bottom은 또 왜 안 막는데? 우리 왜 쌍둥이 있는 것처럼 행동하냐고.
상대는 이즈리얼이고 우리는 족밥틀린이네?
예, 그러니까요.
아, 근데 이 파 모렐 가는 것도 나쁘진 않는데 이즈가 너무 아파서 이거 란두 가야 돼.
아,
이거 괜히 딜 박으려고 조지랄병 떨다가 이거 게임 존나 말아먹어. 난 앞에서 시시기 셔틀 하면서 어떻게든 애들 총알 빼줘야 돼.
네.
총알 바지지.
아, 나이스, 나이스.
란두로. 나이스, 야!
그거다, 그거다.
아.
형님, 근데 진짜 란두인도 좋은데 혹시 란두인 아이템 효과 읽어보셨나요, 형님?
뭔데? 둔화시키는 거 아니야?
아니, 그 고유 지속 효과요, 형님.
공속 느리게 하는 거.
아니, 지속 효과요, 형님.
지속도 뭔데? 피해량 20% 왜?
그 치명타잖아요, 형님.
근데
어, 그 적팀의 그 샤코 빼고 치명타를 안 가잖아요, 형님.
그럼 뭘 가야 돼?
그 모렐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해요, 형님.
야, 이 개새끼야, 빨리 말해야 할 거 아니야.
<laughs>
아, 좆됐네. 야, 한 마리 하자.
아니 근데 이거 집, 형님 집이요, 형님.
샤코 없잖아.
넥서스밖에 없어요, 우리 집.
아니, 이거 해야 돼. 샤코 없잖아.
네.
야, 샤코 없는데 이걸 안 하면 씨발 사람 새끼가 아니지.
야, 형 판단 맞아서 틀렸어.
어떻게든 잡아. 아, 맞았어요, 형님. 저 집 갈게요. 집 갈게요, 형님. 전 이거 막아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형님. 아, 형님 넥서스밖에 없어요, 씨발.
아니야, 아니야, 끝내, 끝내. 뭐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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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타워가 지켜. 가는 게 맞나? 아, 몰라, 몰라.
아, 제 생성이다. 제 생성. 야, 형님 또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그래, 그래, 그래.
야, 형님.
나이스. 아, 야, 이번에는 형 판단이 맞잖아.
나이스.
아, 씨발, 한 판 존나 힘들어.
아,
야, 야, 우리 잠깐 쉬었다가 담배 하나 피자.
아, 형님, 형님.
어?